오늘은 측복부 운동 중 러시안 트위스트 동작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릎은 자연스럽게 구부리고 앉으신 상태에서 상체는 약간 기울여 주십니다. 그 상태에서 회전, 트위스트를 하시는 동작인데 주의하실 점은 상체만 돌려주시는 게 아니라 밑으로 약간 내려주신다는 생각으로 사이드를 자극시켜 주십니다. 자, 이 동작은 10회 혹은 20회 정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. 측복부 운동 중 사이드 크런치 동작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릎은 자연스럽게 구부러진 상태에서 손은 귀 뒤로 대주시고요. 올라오실 때 오른쪽 어깨가 왼쪽 무릎에 서로 반대 방향으로 대주시면 되시고요. 주의하실 점은 팔만, 몸통 회전 없이 팔만 이렇게 올라주시면 안 되시고 다시 몸통과 팔이 교차할 수 있도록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. 이 동작은 10회에서 20회 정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사이드 플랭크 동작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동작은 몸 전체를 옆으로 누워주신 상태에서 버티는 팔은 어깨부터 팔꿈치가 수직이 되도록 대주시고요. 그 상태에서 천천히 올라와 주십니다. 이때 주의하실 점은요, 골반을 너무 올리시거나 너무 내리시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수직이 되신 상태에서 30초 혹은 1분 정도 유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